이천십구 년 오월 삼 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스텔라루멘의 이제 현재 상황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, 지금 우선은 stochastic 같은 경우에 십육육이 쌍바닥을 그리면서 골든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다만 이제 저점을 쌍바, 정점을 낮춘 쌍바닥이라는 점에서 어, 다시 조금 빨리 꺾여서 빨리 꺾일 수도 있겠다는 어, 생각이 들고, 이때 꺾였을 때 저점을 높이면서 어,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어, 확실히, 확실히 어, 조금 많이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하락 추세선은 어, 현재 이 하락 추세선에서 지금 걸쳐 있죠. 확실하게 지금 뚫은 건 아니지만 지금 옆으로 기게 된다면 이제 옆으로 기게만 돼도 어, 이 하락 추세선을 일단 돌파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하락 추세선은 어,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에 걸려있는 상태고, 그와 동시에 이 구름대, 구름대 아래에서 어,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우선 이 전환선을 돌파하게 된다면, 전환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그 일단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서 이 기준선이 있습니다. 이 기준선에서 어, 지지를 받을 것이라고 보고, 아, 저항을 받을 것이라고 보고, 어, 가격 어디까지 어느 정도 반등이 일어날지, 반등이 일어났다가 저항을 받고 내려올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, 지금 기준선의 가격이 백삼십이 원입니다. 백삼십이 원인데, 어, 이 기준선은 이십육 일 전, 지금 이 후행스팬을 기준으로 해서, 어, 여기에 고점과 저점을, 어, 여기 고점과 저점의 중심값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고점과 저, 저점의 중심값이기 때문에, 어, 이틀만 지나게 되면은 이 이십육 일이 계산이 이제 이 캔들에서부터 여기까지의 저점, 그리고 하루 또 지나면 여기서부터 여기 저점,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일만 지나게 되면은 사 일이 지나게 되면은, 어, 이 기준선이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이 캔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부터, 어, 이 저점의 중간값, 그 기준선이 이, 여기까지도 내려올 겁니다. 이 백이십오 원까지, 백이십오 원 수준까지 내려올 거고, 이 사 일이니까 이제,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, 어, 이렇게 푹 내려올 겁니다. 기준선이. 기준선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올 건데, 어, 그렇게 되면은 스텔라가, 스텔라가 아마 이때 제가 보기에는 한 사 일 뒤 이 기준선이 내려오면서, 어, 그 기준선이 내려올 때 가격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습을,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, 그리고 백이십오 원에서 지지를 받은, 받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준선이 내려와서 이제 돌파 기준이 낮아지고, 어, 이를 돌파하면서 백이십오 원에서 지지받는 모습. 그게 이제 기준선이 사 일 뒤에 백이십오 원까지 내려오는, 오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제 사 일 뒤면 여기와 여기에 중심값, 중심값에서, 어, 기준선이 만들어질 거고, 기준선이 이제 사 일 뒤면 여기까지 내려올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승부처가, 어, 승부처가 이 가격대가 됩니다. 백이십 초반대가 될 거기 때문에, 어, 이 가격을 돌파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기준선과, 결국에는 기준선과 이 선행스팬 이, 기준선이랑 선행스팬 이가 같아질 겁니다. 가격이. 선행스팬 이가, 어, 가격이 같아지고 이를 동시에 돌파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돌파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이는 거는 이 십육, 스토캐스틱 십육육이 지금 상승 중이기 때문에 그렇고, 만약에 여기서 이게 꺾인다면, 이렇게 저항, 오히려 백이십오 원에서 저항을 받고 꺾인다면, 어, 그때는 이제 다시 한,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스텔라가 약하기 때문에, 어, 다른, 다른 비케나 이더나 뭐 이오스, 라이트코인, 어, 라이트코인 같은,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대장, 이런 대장주들을 어, 조금 포트폴리오에 넣어서 같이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현재, 어, 이더리움이랑 스텔라를, 어, 지금 포트, 스텔라를 같이 이제 매수를 해뒀습니다. 스텔라는 당연히, 어, 이제 스마트랜드까지 같이 매수를 한 상태고, 그래서 이더, 스텔라, 스마트랜드 이렇게 세 개로 코인을 포트폴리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이제 기준선이 내려올 거다. 기준선이 내려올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, 어, 이 가격대가 승부처라고, 어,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뭐 크게 가격이 뭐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지금 여기서 지금 저점을 찍었다고 보시, 보면 되기 때문에 이제 일, 이, 삼 파에서, 어, 마무리가 되고, 여기서 저항을 받고 이 저점을 깨면서 오 파가 만들어질까라고, 어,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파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이게 일 파, 이제 이게 일 파가 되지 않을까. 이게 지금 일 파 진행 중인 것 같은데 일 파가, 일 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고, 어, 백이십오 원 여기 내려올 때 일 파가 저항을 받고 이제 이 파, 삼 파 이렇게, 어, <clears throat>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스텔라는 좀 더, 어, 진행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